안녕하세요. 하보람입니다. 지난 시즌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어머니랑 매일 밤마다 따라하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시대요. 프로그램 늦게 알게 되어 아쉬워요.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하루요가 시즌투가 힐링 버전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 요즘 잘 쉬는 게 몸을 건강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잖아요. 매일 삼십 분씩 저와 함께 내 몸을 치유하는 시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매일 삼십 분씩.